자, 우리 와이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와이팜이 여러분들 오늘 마이너스 한 육 퍼센트가량의 이런 주가의 하락세를 딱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되었었죠. 자, 근데 이제 장 초반에 주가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요, 이제 거의 한 오 퍼센트가의 상승이 한번 나왔었다가, 자, 주가가 이제 쭉 다시 한번 떨어지게 되면서 이제 마이너스 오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뭐 하루 만에 이제 등락폭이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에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자, 오늘 와이팜이 여러분들 오전쯤이었죠. 그때 이제 실적 발표에 대한 얘기가 한번 딱 나왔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이제 영업이익이 백칠억이 나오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오히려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하락에 나왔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이러한 영업이익 발표 이후에 셀온이 좀 어느 정도 나온 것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어차피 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특징상 사실 이제 어느 정도 실적이 나오기 전에 선반영으로 주가를 먼저 좀 끌어올렸다가, 자, 이 다음에 실적이 이제 발표가 된 이후에는 셀온이 나와주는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여기에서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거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시간의 단일가에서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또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 와이팜이라는 종목 오늘 이제 어 장중에 셀온 물량 나올 만한 물량은 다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는 또다시 반등할 만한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와이팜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와이팜 요 종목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매매하셔야 되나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어, 계속 꾸준하게 이어갈 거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와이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어, 이게 사실 와이팜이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원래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통신장비 관련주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제 그 통신장비 관련 중에서도요, 여러분들 이제 그 뭐냐 무선 인터넷, 자, 이런 거 관련되어 있는 통신장비 관련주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보시다시피 이동통신용 단말기에 탑재되는 전력 증폭기 모듈을 개발하고 제조하는 이런 사업을 지금 주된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그 사물 인터넷이라고 불리는 이제 아이오티 있잖아요. 자, 이제 각 이제 뭐라고 해야죠? 사물마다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이 탑재가 되면서 이제 출시가 되고, 그러면서 앞으로 여러분들 사실 에이아이 시장에 있어서 통신이란 게 없으면 이 에이아이가 모두 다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최근에 통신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장비들의 수요가 좀 늘어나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이제 와이팜이라는 회사가 요번에 실적 발표했을 때 실적이 잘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사실 이제 이 무선통신, 그러니까 이제 관련, 그러니까 무선통신 장비 관련주들을 우리가 지금 다 살펴보게 되면은 자, 지금 와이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제 당연히 통신업이 굉장히 좋지 않았을 때 영업이익이 쭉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런 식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이노 와이어리스 같은 이런 회사들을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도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영업이익이 그래도 조금씩 순증을 하다가 얼마 전에 좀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솔리드 같은 이런 회사들도 보시게 되면은 꾸준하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좀 특징을 찾아볼 수 있는 게 지금 통신장비 회사들은 웬만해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잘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노 와이어리스 같은 경우 요번에 뭐, 어, 추가적인 투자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슈가 있어서 영업이익이 적게 나온 것도 있지만 어찌됐든 이 회사들의 매출액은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 지금 사실상 통신장비 이러한 회사들의 계속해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올라가는 것 자체가 이 통신장비 관련되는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와이팜이라는 회사는 이 통신장비의 수요가 늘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자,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테슬라 측에다가 뭐라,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완전 자율주행의 핵심인 에프이엠을 공급을 하기로 확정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까지 나와 있는 회사다 보니 통신장비 플러스 이런 자율주행 관련주로도 엮여 있을 수 있는 이런 회사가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앞으로 꾸준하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에 성장을 할 수 있는 이런 성장주다라는 걸 우리가 좀 고려해본다라고 했을 때는요, 지금 와이팜이라는 회사의 피이알이 여덟 배밖에 안 되는 거는 상당히 지금 싼 가격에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와이팜이라는 종목 앞으로 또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이제 흘러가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을 이제 좀 파악을 해보면서 와이팜이라는 종목도 이제 여러분들 분석을 해볼 줄 아는 이런 매매를 하셔야 되겠죠. 자, 지금 보시다시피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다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어 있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시장이 드디어 바닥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드디어 이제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우리가 이 바닥을 잡는다라는 거의 의미가 어떤 것인가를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아무리 매도 물량이 많이 쏟아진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께서는 이 매수세가 잘 받쳐주면서 주가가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만큼 이 매도와 매수세의 충돌이 많아지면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에서는 당연히 우리가 뭘 해야 된다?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가는지를 보고 그러면서 단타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요, 사실 우리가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려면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못 보신단 말이죠. 근데요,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런 시장에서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건 제가 오늘 날짜에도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런 주요 이슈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이제 이월 십일일 오늘 날짜 보이실 거고, 중간중간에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제가 다 이렇게 승인을 시켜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뿐만 아니고 뭐 제가 어제, 그리고 뭐 지난 주말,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뭐 꾸준하게 이런 이슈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라는 걸 보시게 됐을 때, 자, 보시다시피 이월 십일일 오늘 날짜 여러분들 확실하게 보이실 거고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자, 요 레이저 옵텍이라는 종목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여러분들께 다 메시지 종목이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좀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이 레이저 옵텍이라는 종목을 딱 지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여러분들 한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줬다가, 자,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에게 또 종목 아침부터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정말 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단타 종목만 아침마다 제대로 매매를 하면요, 꾸준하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나도 이런 단타 종목 정말 아침마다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내가 계속해서 수익도 좀 내고 그러면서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달아 놓거든요. 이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으로 연결이 됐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들어오셨으면 좋겠고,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 받아가신 다음에 클릭을 하신다? 그럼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다 나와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동영님이라는 분께서 또 아홉 시 사십칠 분에 저에게 입장 요청을 주셨었고요. 이런 분들 제가 당연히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봐야 되겠죠. 자, 그룹에 추가 버튼을 딱 눌렀을 때 장동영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딱 알림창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을 다 이렇게 우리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제겐 빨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방법 혹은 공일공 육사사팔 칠오사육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요 링크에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다시 와이팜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이제 와이팜이라는 종목이 사실 여기에서 이제 주가가 하락으로 마감을 하긴 했지만, 자, 이제 시간을 다닐 거에서 다시 한번 돌려 세우는 이런 모습이 나왔다라는 거는, 자, 이제 오늘 장중에 약간 좀 새로운 물량이 나올 거 다 나오고 이제는 바, 다시 한번 바닥을 잡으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바닥이라는 건 뭐라고요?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 주가가 떨어지려고 해도 매수세가 받쳐주는 걸 바닥이라고 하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서 여러분들 주가가 이제 떨어지려고 하는 어, 동안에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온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우리도 이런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같이 좀 진행을 해봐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와이팜이라는 종목이 어찌됐든 최근에 여기서 갭자리까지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급등에 나왔고 그런 다음에 눌림목을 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적어도 이 갭자리 정도는 이제 메꾸러 주가가 좀 더 내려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갭자리를 메꾸러 주가가 내려오게 되면은 요 아래쪽에는 이십일선과 어느 정도 맞닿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 와이팜이라는 종목이 이 다음에 요 이십일선과 맞닿는 요 부근에서 이제 저점을 잡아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매매를 한다면은, 자, 지금 당장에 우리가 여러분들 바로 따라 들어간 매매가 아니고 이십일선에 맞닿는 부분에서 이제 저점이 잡힐 거니까 여기에서 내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와이팜이라는 종목 이제 조만간에 저는 저점이 잡힐 거라고 보고요. 이랬을 때 여러분들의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제가 이렇게 와이팜이라는 종목 요 분석 자료 하나 좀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요 와이팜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업데이트 시켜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이 와이팜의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와이팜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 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와이팜의 분석 자료 좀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하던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달아 놓습니다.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와이팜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와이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와이팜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와이팜에 대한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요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면서 시장의 난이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앞으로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야 되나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내용이 바로 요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밝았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에 내가 만약에 수익을 많이 내지 못하는 자, 이런 매매를 진행을 했다면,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좀 큰 수익을 한번 내야 될까, 이거를 이제는 좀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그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어떻게 우리가 찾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려고 이렇게 자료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일월 이십일에 자, 미국에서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합니다. 자, 그러면 트럼프가 취임한 다음에 바로 우리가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무엇일까라고 찾아보게 되면은 조선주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자, 미국이 지금 굉장히 많은 이렇게 어, 노후화된 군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지금 다 교체를 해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교체 수요가 발생을 하면서 지금 여-, 굉장히 많은 조선 쪽에 대한 수주가 이제는 기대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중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군함 기자재 관련해서 최고의 생산 기업을 우리가 찾아낸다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실 수 있겠죠. 자, 지금 보시다시피 어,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뉴스를 좀 가져왔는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일 그리고 자, 여기는 날짜는 안 나와 있죠. 자, 노후화된 미국 군함 교체가 지금 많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에스오에스 코리아라고 트럼프가 아예 대놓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게다가 최근에 원달러 환율이 꾸준하게 올라감에 따라서 자, 지금 이 조선사들 같은 경우는요, 꾸준하게 수출 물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엄청나게 큰 수혜를 받고 있어요. 그럼 당연히 그에 관련되어 있는 기자재 관련주들도 당연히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종목 지금 딱 보시다시피 어떻습니까? 사 년 동안 박스권을 만들면서 여기에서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해놓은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거래대금, 거래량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라는 이런 주식의 원칙에 따라서 올해 안에 분명히 정말 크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종목 지금부터 슬슬 이제 물량을 좀 모아갈 줄 아는, 자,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요 종목이 뭔지 좀 빨리 받아가서 나도 확실하게 올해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달아 놓습니다. 자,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요 대상승 종목 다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종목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올해는 정말 큰 수익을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